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전거 위에서만 토크가 되는 TALKMA입니다. 오늘 아, 또 남산 갑니다. 기록 기록. 지금 그 한강에 바람이 엄청 불어요. 지금 한남 쪽으로 가는 방면으로, 아, 제가 볼 땐 이 바람 풍속이 날아갈 듯한 바람이 불고 있고, 그래서 지금 빨리는 못 가고 있습니다. 아, 저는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남산 가긴 갑니다. 근데 남산을 피할 길로 가는 건 아니고요. 아, 어떤 분이 남산 영상 올렸는데 거기에 답글을 다셨어요. 북악은 안 가냐고. 그래가지고 저 북악 갈 계획이 없거든요. 없었어요. 북악 한 번밖에 안 가봤고 계획도 전혀 없었는데 갑자기 그렇게 계획이 생겼습니다. 북악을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북악을 가고 있고, 북악을 가려면 여기서 남산 넘어서 가는 게 제일 빠른 길이라고. 그래서 남산도 가야 됩니다. 금방 갈 겁니다. 같이 가시죠. 바람이 너무 불어서 힘들어 죽겠어. 남산을 또 왔습니다. 남산을 이렇게 내가 회사 다니는데, 남산 이렇게 내가 자주 올 일이 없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자주 옵니다. 아, 힘드네요. 똑같이. 아이고 힘들어. 남산을 또 올라갑니다. 남산을 또 올라가. 그때 남산 다시는 안 온다고 영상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예, 또 올라갑니다. 미쳤지, 미쳤어. 근데 여러분들이 영상 재밌다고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건 진짜 기분이 그 좋은 일은 맞는데요. 육 분대 기록 그 제가 냈잖아요. 아, 그거를 생각하면 아, 잠이 안 와, 잠이. 아, 육 분대밖에 나올 수 없었던 건가, 그런 생각이 들고 정말 저에겐 충격이었습니다. 살을 빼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영상을 찍고 주말에 출장 다녀왔거든요. 일하러. 마음이 아파서 출장 가 있는 동안 맨날 술 먹었더니 체중이 그 사이 일 킬로그램가 더 쪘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 그냥 개 돼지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남산 올라가는 이유는요, 북악을 갈 건데요. 북악을 가려면 길이 마땅치가 않아요. 제 생각에는 남산을 가로질러서 올라가는 길이 제일 빠른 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올라가는 거고요. 오늘은 조금 천천히 올라갈게요.
TALKMA는 이미 퍼졌습니다. 슬슬 말이 안 나오죠.
얘는 왜 나 힘들 때만 말을 할까?
그게 재밌으니깐.
사실은 그렇게 천천히 올라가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도 천천히 올라갈 수밖에 없으면서. 바보.
단지 chest mount를 놓고 와서
Two shots now, you caught your wave. Moonwalk, yeah, you got your stage. I know you
TALKMA는 아직도 예전 기록을 찾고 싶어해요.
is concerned that it wasn't worth it. If it won't serve you, don't serve it, okay? That's really all I'll say.
하지만 술 먹고 놀면서 운동하는 건 까먹었지 뭐예요.
These ways, and we don't got a lot, but for now, let's spend some.
남산을 빨리 올라가고 싶으면 살 빼고 자전거를 타렴.
Champagne that shook up for days.
다 왔다. 아, 힘들다. 아, 솔직히 그날은 너무 힘들었고 초반부터 숨쉬기가 진짜 어려웠어요. 그래서 아, 좀 각성하고 주말에 아, 술 많이 먹고 그렇게 하고 지금 왔는데 기분 좋네요.
But let me just shut up and dance so. A showstopper, go knock 'em out. You've been like champagne that shook up.
남산에서 북악 갈 때는 그 남산에서 간단하게 어, 먹고 가는 게 좋아요. 북악 가는 길에 어, 그렇게 특별하게 먹을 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때 그 남산 와가지고 진짜 죽을 똥 살똥 올라왔잖아요. 그래가지고 나온 기록이 육 분 사십 초인데 오늘 그냥 어, 부담 없이 올라갔는데 그때보다 더, 더 빨리 올라온 건 어떻게 된 거예요? 오늘은 육 분 이십 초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그 맘 먹고 올라가려고 하면은 뭐가 잘 안 되나 봐.
여기는 그 남산 다운힐이고요. 남산 다운힐은 그 생각보다 경사가 굉장히 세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게 내리막이 십오 퍼센트면은 이게 엄청난 경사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려오실 때 브레이크 꽉 잡고 예, 조심해서 내려오셔야 됩니다. 조금만 하면 그냥 뭐 사오십 킬로미터는 그냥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서 내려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하지만 또 다운힐이 또 재밌긴 재밌어요. 그 유혹을 참아내셔야 돼요. 예. 경사가 한 십 퍼센트만 돼도 자전거로 그 다운힐을 치는 게 굉장히 위험하고, 어, 더욱이 이렇게 좀 경사로가 가파른데 이 폭이 좁은 이런 다운힐 같은 경우에는 더 조심해서 내려오셔야 됩니다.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북악까지 갔다가 다시 예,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왠지 느낌은 예, 저분을 따라가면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분 따라가면 왠지 북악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 혹시 북악 가세요? 네. 아, 그래요? 저 길을 몰라가지고 따라가도 될까요? 아, 고맙습니다. 풀코스가 있고 하프코스가 있고? 아, 저는 아무 때나 상관없어요. 그냥 가보는 거라. 선생님 가시는 데 따라갈게요. 근데 여기서 올 때는 어떻게 와요?
그러니까 방향이 어디신데?
다시 한강으로 가야 돼요.
아, 그러면 끝까지 저 쫓아오시면 돼요.
한강으로 다시 가세요?
네.
아, 진짜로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어디서 오시는 길이세요?
저 영등포요.
그럼 여기서 남산 넘어서 오시는 건 아니죠?
남산 넘어서 왔죠.
아, 그쵸. 남산, 저도 방금 남산에서 왔거든요.
남산 타고 북악. 네.
그게 빠른 길이죠.
어디 여기 오는 거야?
예. 네.
아, 그럼요.
그쵸, 그쵸.
네.
아,
반대로 가면 일단 갈게요.
아, 귀인을 만났습니다. 여러분들 북악이 왜 좋은지 아세요? 이 진짜 서울 같은 데를 볼 수 있거든요. 전에 한번 가봤는데 그냥 오늘 갑자기
어, 어, 그러면 왕복 백 킬로미터 넘겠는데요? 백 킬로미터가 뭐야?
백이십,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백이십. 네.
그냥 가보고 싶어가지고 맨날 남산만 오다가
아, 북악은 잘 안 오셔서?
북악을 한번 가봤는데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그리고 제가 제대로 된 길 가는지도 잘 몰라요.
네. 혹시 남사북이라고 들어가, 남북 들어보고 남사북도 들어보셨어요?
남사북은 뭐예요?
사직 북악.
아, 아니요.
산을 두 개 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연결돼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래갖고 아까 하프코스는 청와대로 올라가는 거고, 저는 남사북으로 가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럼 사직 넘고 북악. 이게 길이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갖고 나중에 이 사, 사직, 북악을 한번 가보셨다면 이쪽에서 나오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교차로에서. 어, 이 사람들은 뭐지? 근데 거기가 사직으로 보는 거.
아,
그 코스가 근데 훨씬 나아요. 차가 없어요.
아, 그래요?
차가 없어요.
저는 뭐 다 괜찮습니다.
네.
바람이요?
네.
아니, 저는 역풍이었어요.
역풍이었어요?
저는 한강에서 이쪽으로 왔잖아요.
아, 저는 지금, 네, 그래가지고, 아, 아, 페달질 안 하고 왔어요.
아, 그럼 순풍이죠. 날라, 바람 엄청 세게 불던데?
그래갖고 그냥, 아, 팔당을 갈까, 또 남북을 갈까, 그러다가, 그냥 여기 왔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볼 때 역풍일 거 뻔한데.
아, 역풍 장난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갔다가 털릴 것 같고, 팔당 갔다가 왕복 백삼십 킬로미터인데.
아, 김포에서 오셨으면 완전 순풍이었겠다.
네, 아, 페달질 안 했다니까요.
그 한 사십 그냥 나오겠던데요, 보니까.
아, 살짝 밟으면 사십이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막 한,
그래, 그래. 원래, 원래 혼자 타세요, 잘? 주로?
아, 저는 한강을 안 타고 지방 투어만 다녀요.
예. 지방 투어만?
예, 지방은 안 가본 데 거의 없어요.
아, 예.
여기서 태어나고 자라서,
그러면 주로 주말에 다른 데 가시는 거예요?
아니야, 평일에 탄다고 그랬으니까 평, 주말에는 지방 절대 못 가요. 집에 못 와요.
아, 맞다, 맞다. 막히니까.
아유, 너무 밀려요, 그거는 진짜.
아, 평일에 어디 좋은 코스 있으시면 가서,
저는 일단 올라가기 전에 저 원래 들리는 데가 있어요.
네. 예.
거기 한번 들렸다가 차 한잔 마시고 들어가세요. 그러니까 자덕들, 흔히 말하는 자덕들 안 오는데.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전거 타는 사람들 오는 데면은 저는 안 가요.
아, 그래요? 아, 저는 자전거 혼자 타가지고,
아니, 저 무조건 그냥 저 동호회 이런 거 딱 했어요.
아, 근데 일로 가면 이제,
청와대 나오고.
아,
I know I'm lucky, man, but I don't feel lucky, man. Why can't I feel what I know? Still ain't got what I wanted, man. Same car, same suffering.
아니, 지금, 아,
I know I
아니, 길도 안 내주셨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reap what I
아니, 아니, 아니.
아유, 제가.
sow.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유, 뭐 드세요?
I know I'm lucky, man, but I don't
저는 그냥 커피 아무거나.
아니,
아이스 아메리카노.
feel lucky, man. Why can't I feel what I know? Still ain't got what I wanted, man. Same cause, same suffering. I know I reap what I sow. I live off letters, grip this lectern, get my lectures. Watch these kids play Tetris through my speech like experts. I'm getting older, whatever. I really don't know if I'm better.